어르신, 이제 곧 반가운 소식이 찾아옵니다. 그냥 살고 계신 분이라면 누구든지 받을 수 있는 돈, 바로 한 사람당 30만 원씩 챙겨드린다는 겁니다. 소득이 얼마인지 재산이 얼마인지 따지지 않습니다. 집이 크든 작든 땅이 있든 없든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여기 살고 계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받을 수 있습니다. 혼자 사시는 분이라면 30만 원, 부부가 함께라면 두 분 다 각각 받아서 60만 원. 아들, 며느리, 손주까지 같이 살면 그 사람들 몫까지 다 챙겨드립니다. 예를 들어 네 식구라면 120만 원, 다섯 식구면 150만 원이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사람 수대로 지급되는 방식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요즘 어디서 이렇게 조건 없이 주는 경우가 있었나요? 늘 정부에서 돈을 준다고 하면 복잡한 기준부터 떠오릅니다. 혹시 소득이 초과되는 건 아닐까? 우리 집 재산이 많다고 빠지는 건 아닐까? 걱정부터 됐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그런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주민등록만 되어 있으면 그걸로 끝입니다. 더 좋은 건 받으러 멀리 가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에요. 직원들이 직접 마을에 찾아와서 나눠드린다고 합니다. 마치 명절 세뱃돈 챙겨주듯 집 앞까지 와서 드리는 거죠. 혹시 그날 집에 안 계셔서 못 받으셔도 괜찮습니다. 기간 안에 동네 주민센터만 가면 됩니다. 못 받으면 어쩌나 하는 불안감도 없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 돈은 선불카드로 지급됩니다. 카드라고 하니 걱정되시죠? 그거 어렵게 쓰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그냥 현금처럼 쓰시면 됩니다. 동네 가게, 슈퍼, 식당, 약국, 시장 이런 곳에서 다 쓸 수 있습니다. 딱 한 가지 술집이나 유흥 같은 데는 막아두었습니다. 그 외에는 생활에 필요한 데 쓰시면 됩니다. 장도 보고 손주 용돈도 주고 친구분들과 식사도 하고 다 가능하다는 말이에요. 이쯤에서 실제 생활에 어떻게 도움이 될지 상상해 볼까요? 추석이 다가오잖아요. 차례상 차리려면 들어가는 돈이 한둘이 아닙니다. 한우도 사고 과일도 사고 송편도 준비해야죠. 그런데 30만 원이 내 손에 들어온다면 어떨까요? 한숨부터 좀 덜어질 겁니다.
혼자 사는 분도 가족이 많은 분도 마찬가지예요. 특히 가족이 여러 명이라면 합쳐지는 금액이 꽤 크죠. 4인 가족이 한 번에 받으면 120만 원입니다. 차례상 차리고도 남을 돈이에요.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나는 병원비가 제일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약 타는 데만 해도 한 달에 몇만 원은 기본으로 나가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받은 돈으로 몇 달치 약값을 먼저 챙겨 놓을 수도 있습니다. 마음이 한결 든든해지겠죠. 장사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시장이 조용해서 손님 발길이 줄었다는 얘기 많이 들리죠. 그런데 이 돈을 받으면 다들 장에 나와서 쓰실 거 아닙니까? 그러면 시장도 활기가 돌고 가게 주인들도 웃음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결국 내 손에 들어온 돈이 다시 동네를 살리는 힘이 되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보통은 가구별로 한 사람만 대표로 받아서 나머지 가족은 혜택을 못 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세대주라는 이름으로 딱 한 명만 돈을 받는 거죠. 그런데 이번에는 다릅니다. 나도 내 뭐, 당신도 당신 뭐. 따로따로 챙겨줍니다. 이게 얼마나 속 시원한 일입니까? 그리고 이번 지급은 기간도 꽤 넉넉합니다. 9월 중순부터 10월 말까지 약 2달 가까이 시간이 있어요. 당장 못 받으셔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민센터만 가면 됩니다. 신분증 하나만 챙겨가면 되니까 절차가 어렵지도 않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지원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마음의 위로가 됩니다. 내가 잊히지 않았구나, 나도 챙겨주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동안은 뭐 하나 신청하려면 서류 떼러 다니고 여기저기 확인받고 인터넷으로 접속해야 해서 힘드셨죠. 하지만 이번에는 그런 복잡한 절차가 없습니다. 그냥 살고 있다는 사실 하나면 충분합니다. 여러분, 이제 곧 이 돈이 손에 들어옵니다. 혼자 계신 분들은 생활비로, 손주 키우시는 분들은 교육비로, 또 친구들과 모임할 때 쓰셔도 좋습니다. 꼭 생활비로만 쓰라는 게 아니라 마음 편하게 쓰시면 됩니다.
그게 이번 지원의 취지입니다. 이게 바로 그냥 주는 돈입니다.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고 그런 게 아니라 모두가 받는 겁니다. 그래서 더 특별한 거예요. 이제 중요한 건 이 돈을 어떻게 어디서 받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아무리 좋은 제도라도 받는 과정이 복잡하면 소용이 없는데 이번에는 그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먼저 기억해야 할 건 날짜입니다. 이번 지원금은 9월 15일부터 지급이 시작됩니다. 특히 9월 15일부터 17일까지는 집중지급 기간이라고 정해놨습니다. 이 기간에는 읍면 직원들이 직접 마을로 나와서 현장에서 바로 카드를 나눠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굳이 군청이나 주민센터까지 일부러 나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마을 모임 장소나 마을회관 같은 곳에 나가시면 직원들이 직접 오셔서 지급해 드립니다. 만약 이 집중 기간에 못 받으셨더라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9월 18일부터 10월 31일까지는 가까운 읍면 행정복지센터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때 필요한 건 신분증 하나뿐입니다. 복잡한 서류 챙길 필요도 없고 인터넷 신청 같은 것도 전혀 필요 없습니다. 그냥 신분증만 챙겨가서 지원금 받으러 왔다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신청은 원칙적으로 세대주가 하는 게 기본입니다. 하지만 세대주가 병원에 있거나 몸이 불편해서 직접 나오기 어렵거나 장기 부재 중이라면 어떻게 할까요? 이 경우에는 같은 세대 식구가 대신 신청할 수 있습니다. 즉, 집안의 다른 가족이 대리로 가서 받아올 수 있도록 길을 열어둔 겁니다. 그러니 내가 못 나가면 못 받는 거 아냐 하고 불안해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지급받는 방식은 선불카드입니다. 카드라고 해서 어려운 게 아닙니다. 이미 안에 30만 원이 충전돼 있는 카드예요. 그냥 신용카드 단말기가 있는 가게에서 긁으시면 됩니다. 동네 슈퍼, 전통시장, 식당, 병원, 약국, 미용실 등 생활에 필요한 곳에서 다 쓰실 수 있습니다.
다만 몇 가지는 제한이 있습니다. 술집이나 유흥주점 같은 데서는 못 씁니다. 또 대형마트, 백화점, 인터넷 쇼핑몰 같은 곳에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돈이 지역 안에서 돌도록 하기 위해서예요. 동네 가게에서 쓰셔야 시장도 살아나고 이웃 사장님들도 숨통이 트이니까요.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이 카드는 사용 기한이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11월 30일까지 다 쓰셔야 합니다. 그 이후에는 남은 금액이 자동으로 없어지고 돌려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 받은 순간부터 차근차근 계획을 세워 쓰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혼자 사시는 분은 쌀 한 포대 사두시고 반찬거리 조금씩 사시면 몇 달은 든든합니다. 가족이 많으신 집은 고기, 과일, 송편 같은 명절 음식 준비하시면 딱 맞습니다. 또 약국에서 꼭 필요한 약을 미리 챙겨두시면 병원비 걱정도 한결 덜 수 있습니다. 이 지원금은 단순히 돈만 챙겨주는 게 아니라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내가 잊히지 않았구나, 나도 챙겨주네 하는 위로가 되는 거예요. 게다가 이번엔 절차가 워낙 단순해서 인터넷이나 복잡한 신청이 필요 없으니 어르신들도 손쉽게 받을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9월 15일 17일에는 마을로 직접 나와서 현장에서 나눠드립니다. 9월 18일 10월 31일까지는 읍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세대주가 신청하지만 사정이 있으면 가족이 대신 받을 수 있습니다. 받은 카드는 11월 30일까지 생활에 필요한데 쓰셔야 합니다. 그러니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건 내 몫이다 하고 받으셔서 생활에 보태시면 됩니다. 어르신, 이제 전체 내용을 다시 한번 더 차근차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주어지는 돈은 사람마다 30만 원씩입니다. 재산이나 소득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기준은 딱 하나, 8월 12일을 기준으로 이 지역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고 계속 살고 계신 분이라는 점입니다. 결혼해서 이주해 온 분이나 영주권을 가진 외국인도 포함됩니다. 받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9월 15일부터 17일까지는 집중지급 기간이라 해서 직원들이 마을에 직접 나와 현장에서 나눠드립니다.
이때는 굳이 주민센터까지 가지 않아도 마을회관 같은 지정된 장소에만 가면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혹시 그 기간을 놓치셨다면 9월 18일부터 10월 31일까지는 주민센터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필요한 건 신분증 하나뿐입니다. 세대주가 직접 신청하는 게 원칙이지만 몸이 불편하거나 사정이 있으면 가족이 대신 신청할 수 있습니다. 주는 방식은 현금이 아니라 선불카드입니다. 카드 안에 30만 원이 이미 충전돼 있는 거죠. 쓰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일반 카드처럼 단말기에 긁으면 됩니다. 다만 술집, 유흥업소, 대형마트, 백화점, 인터넷 쇼핑몰 같은 곳에서는 사용할 수 없고 동네 가게, 전통시장, 병원, 약국, 식당처럼 생활에 꼭 필요한 곳에서만 쓸 수 있습니다. 기간도 중요합니다. 이 카드는 11월 30일까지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남은 돈이 자동으로 사라집니다. 그러니 꼭 기간 안에 다 쓰셔야 합니다. 생활비로 조금씩 쓰셔도 되고 명절 준비를 한 번에 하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기한 안에 다 쓰는 것입니다. 이번 지원금은 혼자 사시는 분에게는 생활비가 되고 가족이 많으신 분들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네 식구가 다 받으면 120만 원이 됩니다. 이 돈은 생활을 조금은 넉넉하게 해주고 동시에 동네 상권에도 도움이 됩니다. 내가 쓰는 돈이 다시 이웃 가게 주인의 살림에 보탬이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두셔야 할 것은 이겁니다. 대상 8월 12일 기준으로 이 지역에 주민등록을 두고 계속 거주한 분. 금액 사람마다 30만 원. 지급 시기 9월 15일부터 지급 시작. 집중 지급 9월 15일 17일 마을 현장 지급. 추가 지급 9월 18일 10월 31일 주민센터 방문 신청. 신청 주체 세대주가 원칙, 사정 있으면 가족 대리 가능. 사용기한 11월 30일까지. 기한 지나면 잔액 소멸. 사용처 지역 내 가게, 시장, 병원, 약국, 식당 등. 일부 업종 제한. 여러분, 이렇게 정리해보니 어렵지 않죠? 그냥 나도 받을 수 있는 돈이라고 생각하시고 정해진 기간 안에 꼭 챙기셔서 생활에 보탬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지원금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생활을 버티게 해주는 든든한 힘이 될 겁니다.